이게 두고두고 사랑받는 이유가 짐작이 되더군요.
어떠세요?
음, 씹을 것도 없어요, 사장님.
그래요? 근데 설깃은 딴 거보다는 약간 조금 쫄깃한 맛은 있어요, 이게. 근데 고소하지.
네, 우와.
낭만과 운치가 가득한 비나들이.
아, 역시 나오기 잘했죠?
그러네요. 비 오는데도 시원하고 좋아요.
아, 이거 진짜. 예.
날씨 좋을 때 바깥에 앉으면 되게 멋지겠어요.
예, 예.
이렇게 호수도 보이고.
이 가족 나들이 가기는 딱 좋은 곳입니다.
가깝죠?
예, 예.
멀지도 않고.
들어오니까 꽤 넓네. 아, 여기 내 보니까 음식점으로 지어진 집은 아닌 것 같고 별장으로 지어진 것 같아요.
네. 네, 뒤에 벽난로도 있고.
오, 그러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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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네, 왜 이렇게 젊으세요? 선생님, 주름도 없으시고. <laughs>
즐겁게 살라고 그래요.
난 즐겁게 사는데도 안 되던데.
아니, 지금 상당히 즐거우신 것 같은데 저를 만나니까 즐겁죠?
<laughs> 아, 네.
<laughs> 근데 이제 몇 년 됐어요?
구십사 년도부터 시작했어요.
오, 그러면 이제 맛은 보증이 되는 집이고, 근데 밖에 저기 보니까는 저기 이제 넘새밭이 있던데 저
네, 이것저것 다 지어서 자급자족합니다. 음식 솜씨가 없어도 신선한 걸 금방 따서 하면은 음식이 좀 맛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 이렇게 겸손하셔.
네.
<laughs>
음식 솜씨가 없는데 어떻게 삼십 년을 버텨요?
삼십 년을. <laughs>
음, 뭐 먹어야 됩니까?
숯불불고기들 많이 잡수시고요.
한우, 한우.
예, 한우죠. 예.
또 뭐 곁들여서 먹을 건 뭐 없어요?
우거지 된장에다가 밥 잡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다른 집에서 나오는 그 코스랑 똑같은데 맛은 각별할 것 같죠.
네.
신새벽이면 흔한 시장이나 마트 대신 가게 옆 텃밭으로 출근 도장을 찍는다는데 그야말로 없는 게 없답니다.
어, 뭐 보다시피 있는 건 다 있어요. 호박, 고추, 깻잎, 고구마. 감자는 봄에 벌써 다 수확을 했고 이제 신선하니까 그래서 손님들이 맛있다 맛있다 하는 그 재미로 합니다. <laughs> 네.
같은 식재료라도 봄에는 무쳐서 내고 여름엔 볶아서 낸다니 호숫가를 지킨 삼십 년 내공이 자못 기대가 됩니다.
많이 기다리셨어요.
나물 하나 말랭이 하나도 오롯이 주인장 솜씨라지요. 투박한 외갓집 할머니 반찬 그대로입니다.
요거, 요거 맛있어 보여요.
명이 저희 밭에서 딴 겁니다. 이거는 머위.
머위.
뭘?
생다리가 부러지겠네.
그쪽에다 많이 놓지 마시라고 했어요.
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네.
어, 어떡하죠? 저희 밭에 있는 거 다 나왔는데.
<laughs>
<laughs>
아니, 저기 방송한다고 많이 내.
저 너무 지금 신나는 게 제가 아직 올해 제대로 여름의 맛을 못 먹었는데 호박잎 나왔고 고구마줄기 나왔고 제가 먹고 싶었던 반찬들이 다 너무.
음,
도회지적인 이미지의 이엘 씨가 어찌 고구마 줄기를 아는가 싶더니 손이 그리도 먼저 가더군요. <laughs>
음! 고구마줄기 너무 맛있어.
고구마 줄기.
네.
토속적인 식재료의 맛 참 오랜만입니다.
아, 이런 거 좋아해요?
네.
안 매울까?
아, 그리고 키우신다니까 이게 맛이 궁금했어요.
아, 풋내 난다. 먹어도 괜찮겠다.
음! 맛있어요. 음.
어쩜 먹는 게 이리도 예쁠까요?
음.
음, 이건 노각인 거고, 노각. 이건,
스테이크의 곁들임으로 종종 보는 그거 아닌가 싶은데
음. 이거 그린빈 콩깍지 같아요.
어? 그래요?
응.
아, 그러고 보니까 울퉁불퉁하네.
네.
음.
응.
근데 요거 된장 한번 먹어봐요. 이게
맛이 좀 특이하죠?
뭐지, 이게? 색깔은 된장인데 짜지가 않네.
도통 종잡을 수 없는 묘한 매력이 꼭 이엘 씨를 닮았달까요?
달기도 약간 달큰한 맛도 있고.
네, 달큰한 맛도 나고 살짝 약재향 같은, 약향 같은 것도 나요.
그래요?
응.
그거는 이제 호박을 많이 심으니까 절여놨다가 말려서 된장에다 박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갈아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된장 갈아서 섞은 거예요?
그 된장하고 그 호박하고 같이 갈은 거예요.
아니에요?
다른 거.
네.
일단 된장이 짜지 않고
달큰하니 맛이.
네. <laughs>
일반 우리 먹는 된장하고 맛이 좀 달라요.
네. 네. <laughs>
이건 뭐예요? 이건 뭐지?
질감은 케일인데.
그래요?
이거는 케일입니다.
어, 네.
맞히셨어요?
네.
<laughs>
퀴즈도 아닌데 좋아해.
이제 아침에 금방 따다가 그냥 저는 양념도 간단하게 소금, 설탕, 참기름, 후추 이렇게 네 가지만 넣고 그냥 무칩니다.
네. 네. 케일을 이렇게 먹는 건 저도 처음 봤어요. 다 너무 맛있고 직접 키우신다는 얘기 들어서 그런가 더 막 싱싱한 것 같고 그래요. 음.
집이 원래 어때요?
저는 나기는 서울에서 났는데 부모님이 다 경상도세요. 엄마는 풍기 영주, 그러니까 경북이시고 아빠가 부산이시고. 참 집에서 많이 잘 안 해먹는 음식을 잘 해주셨어요. 홍어찜 같은 거 진짜 많이 해먹었고요.
뭐지?
네, 아버지가 좋아하셔서. 근데 저는 그때 막 초등학생 이럴 때도 홍어찜 냄새 독하잖아요, 사실. 저 이렇게 숟가락 들고 기다렸어요. 홍어찜 다, 다 되기를. 다 되면 <laughs> 양념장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이렇게 막 긁어서 그거 막 홍어찜 먹고 병어조림 같은 것도 너무 맛있었어요. 아빠가 부산 분이셔서 바다 쪽, 바닷가 음식을 워낙 좋아하시다 보니까 엄마 밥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어요.
음. 그렇지.
<laughs>
정성만큼은 이엘 씨 엄마 밥상 못지않은 주인장표 불고기가 주물럭 주물럭 출격할 차례입니다.
빨리 먹으려면 이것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을까요? 우와!
이야, 이토록 빛깔이 선명한 불고기를 본 적이 있던가요? 그림 같습니다.
그럼 양념이 안 된 건가요?
양념했어요.
응?
음.
양념 언제 했어요?
지금 즉석으로 했어요.
아, 즉석으로.
네, 네.
그럼 이게 광양식이야.
그러니까 이런 광양식 숯불 불고기를 처음 먹어봐서.
음, 광양은 이 손님이 오면은 그 즉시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갖고 석쇠에 올리고, 서울은 뭐 국 쟁여놨다가 국물에다가 그래갖고 내놓고 양념을 미리 해놔갖고 재놓으면은 서울식 불고기는 왜 시커멓잖아요.
저도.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바로 양념을 해서 고기 색깔이 빨갛게 그대로 유지되고 있네.
음.
그래서 이거, 이거 한우고, 이거 반찬 많이 주고, 일단 뭐 된장찌개까지 좀 되는데, 이거 이만 원에다 밥 한 그릇 먹으면 이만 천 원 아니고.
네. 안 남는.
어, 역대급으로 저렴한데.
네.
손님이 맛있게 먹고 가는 게 제일의 낙이라는 주인장 앞에서 수지타산을 따져봐야 뭐하겠습니까? 갈비뼈 뜸이 값비싼 고기부치는 아니래도 마장 호수 나들이 나온 가족들에게 두고두고 사랑받는 이유가 짐작이 되더군요.
어떠세요?
씹을 것도 없어요, 사장님.
그래요? 근데 설깃은 딴 거보다는 약간 조금 쫄깃한 맛은 있어요, 이게. 근데 고소하지.
네, 우와.
야들야들 부들부들 딱 맛이 이렇달까요?
진짜 부드러운데요?
기름 같은 거, 심, 심줄 같은 거 다 걷어낸 건가? 진짜 뭐 씹히는 게 없네.
그쵸?
음.
그냥 부드러운 맛이 더 커요. 음.
이게 달달한 맛은 지금 마장호수에 가족들이 놀러 많이 올 거 아니에요.
네네.
가족들 입맛에 맞추기 위해서.
좀 전체적으로 달큰한 느낌이.
음.
근데 과하지 않고 좋은데요, 저는?
고기에 자꾸 손이 간다.
네, 맛있어요.
한우로는 알아준다는 군위 지역의 고기만, 그것도 설깃과 설독, 알목심만을 고집한답니다.
설깃은 이 밀리미터가 조금 안 되게 일 점 오 밀리미터. 불고기는 얇아야지. 입에서 살살 좀 씹어서 잘 넘겨야지. 너무 두꺼우면 불고기라고 그러고 싶지가 않지. 그러니까 고기 맛이 더 난다 그럴까? 양념 맛보다는 뭐든지 음식이 가진 본연의 맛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최소한의 양념으로 최대 맛을 내는 게 이댁 주인장의 철칙이랍니다. 달큼한 불고기, 이번엔 쌈으로 즐겨보시죠.
음. 이 호박잎이 입에 들어갈 때 이 까시러움이 너무 좋아요. 음.
야, 이 촌스러운 맛을 안다니 대단하지요.
저는 지금 이거에 저 호박된장 쌈이 제일 맛있어요. 고기. 네.
음.
시골 안악의 밥상에 싱그러움이 입안 그득입니다.
행복 배틀? 그 반응이 좋았어요?
시청률이란 숫자로 증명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입소문이 많이, 입소문은 많이 탔죠.
음.
네.
일 년 만에 복귀작에서 이엘 씨는 죽음의 진실을 파헤치는 섬세한 연기로 진한 감동과 여운을 남겼죠.
칠 개월 반에서 한 팔 개월 정도를 좀 노동 강도가 좀 셌어요. 저 스스로를 좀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것저것 배우려고 어학원이나 이런 것도 좀 등록을 하게 되고
그 사이에 또 저기 섭외 오면 어떻게 해요?
좋은 작품이 있으면 또 해야죠.
고깃집 흔한 마무리 타자인 된장찌개도 이 댁에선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근데 확실히 다른 고깃집에서 어딜 가서도 만나보지 못한 된장찌개 느낌이에요.
음. 응? 아, 이거 나 주는 거라고? 어. 우거지 말고는 보이는 게 없어. 그 된장하고 우거지만 들어갔나?
몇 번 씹기도 전에 우거지는 금세 꿀떡 넘어가 버리더군요.
너무 맛있는데?
야, 이거 자꾸 먹게 돼, 이거.
메주에 물 대신 액젓을 넣어 만든 어된장이라 그런지 진하고 아주 개운합니다.
방금 고기 먹은 기억이 없어요. 이 된장찌개가 하도 개운해서. 입이 너무 깔끔해졌어. 된장찌개 먹는데 어떻게 이런 기분이 들죠? 정말 먹어본 된장 중에 제일 깔끔해요. 이 말만 계속하게 돼.
음.
음.
근데 여전히 된장이라는 것은 촌스럽다. 응? 맛을 먹으면 촌맛이다. 응? 그렇게밖에 생각 안 나는데 멋지네. 그 촌맛이 멋지네.
네.
근데 이 우거지가 생우거지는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원래 이렇게 하면은 이파리 말고 줄기 부분이 빳빳하게 남아있는 경우가 많거든.
맞아요. 되게 부드러워요, 우거지도. 그냥 이렇게 술술 찢어져요, 자기도.
그러니까 지 무게 때문에 찢어져, 찢어져.
예, 네.
김장때 한 거는 겨우내 쓰고 떨어지기 전에 미리미리 한 일 년에 세네 번 해야 돼요. 우리 엄마가 이거를 음, 어렸을 때 많이 끓여주시던 그 맛을 잊지 못해서 지금
어머니가 살뜰하게 끓여주시던 그 맛 그대로더군요.
한번 간식 볼게요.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때?
어, 맛있어요.
진짜 맛있지?
어, 진짜 맛있어요.
뭐 들어간 거 있어? 없잖아. 맹물이잖아.
반찬 하나하나, 나물 하나하나에 사장님의 정성이 너무 돋보였고 다 하나하나 너무 맛있었는데 저는 이 된장이 되게 길게 오래 남을 것 같아요.
다음에 온 사람 이거 안 주겠다 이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여사장님의 얼굴이 이 집 음식 맛을 짐작케 합니다.